안녕하세요. ATC자격증 프로젝트 따라하기 손미나 강사입니다. ATC 일 급에서 많이 쓰이는 extrude라는 명령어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울 명령어는 extrude 명령어입니다. extrude 명령어는 돌출하다, 말 그대로 객체를 돌출시킬 때 사용하는 명령어인데요. 이렇게 객체가 닫혀져 있는 경우와 객체가 열려져 있는 경우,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 polyline이라는 거 배웠죠? Rectangle 배웠죠? Rectangle을 rectangle은 사각형이 선택하면 이렇게 묶여져 있죠. 닫혀져 있죠. 근데 우리가 일반 라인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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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그린 라인은 열려져 있죠. 즉 여기 보시면 객체가 닫혀져 있는 경우는 객체를 선택했을 때 이렇게 묶여져 있어요. 원 같은 경우에도 아크가 아니고 원이라고 하면 이렇게 묶여져 있죠. 근데 기본 선으로 사각형을 그린 경우에는 선택했을 때 이렇게 열려져 있어요. 이렇게 객체의 속성이 다르면 extrude 했을 때 돌출했을 때 그 덩어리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덩어리로 덜, 돌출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나의 덩어리로 높이값이 돌, 올라, 올라가서 solid 상태를 유지하지만 이렇게 열려져 있는 경우에 객체를 올리면 면으로 돌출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차이냐? 우리가 덩어리로 되어 있는 거는 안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편집을 할 때 subtract, 즉 차집합, 교집합 이런 편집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선으로 돌출된 경우에는 하나하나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편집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리디로 일 급 시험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오토캐드로 쓰리디 작업을 할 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되어 있는 상태가 아닌 하나의 polyline으로 묶여져 있는 객체로 돌출해야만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투디 상태로 작업했던 공간처럼 내가 Z축을 보고 싶다. 그러면 보는 시점 변경하는 명령 뭐였죠? 마이너스 브이피 엔터. X축 볼 거 아니기 때문에 영, Y축 영, Z축 볼 거기 때문에 일 해주면 이렇게 투디 상태로 우리가 작업했던 시점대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rectangle 사각형 하나 그려줄 거고요. 원 그려줄 거고 rectangle 그린 다음에 폭파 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해가 되겠죠. 얘는 묶여져 있는 상태고, 자, 여기에서 내가 마이너스 브이피로 쓰리디 view로 보겠다. 일, 마이너스 이, 일 하게 되면 이렇게 시점이 바뀌겠죠. 지금은 우리가 배운 명령어 가지고 시점 변경하고 하는 거 있겠지만 또 쉽게 하는 방법도 물론 있어요. 도구 막대를 쓴다든지. 하지만 우리가 도구 막대를 쓰게 되면 캐드 버전에 따라서 또 우리가 인터페이스 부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헤매요. 그래서 그 부분은 뒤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우리가 먼저 어, 도구 막대를 사용하지 않은 방법을 알고 있어야 나중에 캐드 버전이 딴 게 나오더라도 헤매지 않고 기초적인 부분을 임-, 응용을 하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또 나중에 설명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extrude 명령어는 보시면 extrude 명령어는 단축키가 이엑스예요. 이엑스. 자, 위에 교재 보시면 extrude 명령어는 이엑스티예요. 이엑스티. 그래서 이엑스티로 이제 명령어를 입력할 건데, 돌출에는 우리가 옵션들이 있어요. 그냥 그대로 위로 올라갈 건지, 아니면 경로를 하나 만들어줘서 그 경로 따라서 올라갈 건지, 이렇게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엑스티 엔터. 자, 우리가 돌출할 객체가 뭐냐? 얘로 하겠다. 얘 하게 되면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돌출 높이를 마우스로 클릭하거나 아니면 거리값을 직접 입력을 해줄 수가 있어요. 내가 사십이다. 사십 엔터 하면 사십만큼 돌출이 된 거예요. 혹은 마우스로 찍어줄 수도 있겠죠. 임의의 점을 이렇게 클릭해서 해줄 수도 있고요. 다시 이엑스티 했을 때 제가 라인을 그리고 싶어요. 라인 클릭해서 이렇게 선을 하는데, 자, 우리가 그동안 투디 작업할 때는 골뱅이 영, 영, 뭐 몇, 뭐 이런 식으로 거리값 x, 몇, y, 몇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내가 Z축만 가겠다. 그럼 골뱅이 영, 영, 뭐 사십 하게 되면요, 이렇게 X축으로 갈 거 아니고 Y축으로 갈 거 아니고 높이값 Z축으로 사십만큼 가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어, 네, 그렇게 가지고요. 자, 그 다음 이엑스티 엔터. 이걸 왜 했냐면, 자, 얘를 찍고 마우스로 이 사십만큼 간 아이를 클릭해서 하게 되면 얘의 높이값은 몇이다? 사십이다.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제가 하나만 더 해볼게요. 또 뭘 해볼 거냐면, 자, 에프 팔 번, 여기서도 에프 팔 번 먹히죠. 근데 이 캐드에서는 Z축 이 쓰리디 상태를 했을 때 마우스로 보이는 시점하고 아무래도 높이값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막 딴 데로 멀리 떠, 멀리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막 클릭하는 위치하고 또 시-, 실제로 그려지는 위치하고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스냅이라든지 이런 거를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카피를 해서 얘를 잡고 클릭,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를 여기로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제가 근데 이 오스냅을 잡지 않고 여기에서 하나의 한 이만큼만 움직일래 라고 해서 제가 임의로, 임의로 이런 식으로 잠시만. 임의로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제가 눈에 한 이 정도만 움직인 것 같지만 실제로 보게 되면 뭐 잘 움직였네요, 지금은. 근데 작업을 하다 보면 제가 이만큼만 움직인 것 같지만 얘가 막 저 멀리 가 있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주의하시라고 지금 그린 거고요. 자, 제가 보면 얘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오스냅을 킨 상태에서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 아까 같은 경우에는 딱 Z축으로만 싹 그렸는데, 자, extrude 했을 때 얘를 선택하고, 자, 옵션에 보면 경로라는 옵션이 있어요. 패스. 여기에서 P 엔터 하게 되면 내 경로라는 옵션을 선택했어요. 얘를 돌출하고자 하는 객체, 얘를 딱 선택하게 되면 지금 보시면 extrude가 어떻게 됐어요? 이 경로에 맞춰서 숑 갔죠? 네, 이렇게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원도 해볼까요? 이엑스티 얘 선택하고 내가 경로를 따라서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이엑스티 엔터 한 다음에요, 객체를 선택하고, 자, 이번에는 내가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 방향이라는 건 뭐냐면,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어, 방향을 놓고 내가 아까는 여기에서 여기만큼 이렇게 선택을 해도 됐는데, 내가 여기에서 이쪽 방향 오스냅 잘 선택하고 하게 되면 내가 클릭, 클릭한 시점만큼 가는 거예요.
자, 다시 얘를 선택하고요. 제가 이번에는 Direction 얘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에서 일로 선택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서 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느껴지나요? 이렇게. 자, 뭔, 뭔 말이냐. 얘를 선택한 다음에 내가 여기 일 번, 이 번 선택하면 얘가 아래로 슝 내려간 거예요. 내가 이점 이쪽에서 이쪽으로. 네, extrude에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얘가 지금 분리되어 있잖아요. 차이점 ext enter. 내가 아무리 얘를 한꺼번에 잡고 한다 해도 지금 얘랑 얘랑 뭐가 다른지 아시, 알겠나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러면 나중에 편집을 할 때 얘네는 각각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편집이 어려워요. 편집이 안 돼요. 근데 얘는 나중에 편집을 할 때 한꺼번에 묶여져 있기 때문에 편집이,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네, extrude 여기까지 꼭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 거 단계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